어, 어, 어.
어때요?
Good, good.
Good이래요.
또 휴대폰 외국산 쓰는구나.
조명 조절.
형 옵티머스 쓰는 거 아니에요?
그냥 어, 요번에 폰 바꿨잖아 어제.
몰라요.
원우.
에스 이십이 울트라. 제일 최신 폰이던데?
원우. 아, 터치했어요.
야, 야.
야, 또 쓸데없는 거 어디서 주배했노 임마 씨.
성찬아.
<laughs>
어, 어?
야, 야, 성찬아.
야, 이 잠깐만 최종찬 축구하려고 한다 이거.
아, 이거 나 존나 좋아해. 축구하러 축구하러 똑같은데?
이거 어떡하노?
최종찬 축구하려고 한다 저거.
사심캠.
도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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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웃어 안 웃어.
형님 다리 괜찮아요? 오늘 못 뛰어요?
왜요?
언제 왔어요 오늘?
가자.
언제 다쳤어요? 유아 검사 때요?
빵!
그 호준이 거기
아,
찔렸다.
그때 올라왔어요 그때?
응?
병아리 올라왔어요.
안 돼.
아, 거기 계속 밸런스가 무너지는구나.
재열이
나가 뿌네. 짜잔.
오, 케이스 뭐야?
오이씨.
오, 그립톡까지.
뭐가 쳤어요. 골, 골, 골.
야, 일로 일로 뒤에, 일로 뒤에.
가라. Oh my god.
형 그립톡 누가 달아줬어요? 동우.
안 돼. 뺏어, 뺏어, 뺏어. 오호이.
와우.
끝났다. 뺏어, 뺏어. <laughs>
아, 공이 너무 비싼데.
다이아몬드 놀이. 오호, 왜, 왜. 왜
숨만 좀 쉬어, 숨만 좀 쉬어.
<laughs> 숨, 숨 쉬지. 웃겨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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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아.
가이 가이.
와. 근데 김현우 저거 좀 많이 못 넣는다.
아, 오늘 진짜. 그 그립통 누가 달아줬어요?
어?
그립통 누가 달아줬어요?
인형이 형이. 남는 거 주더라.
잡으면 막는데 못 잡아. 내가 볼이야.
친다 사이다.
너가 볼이야. 아,
나도 이로 더.
따라라 따라라.
눌러야 돼. 왼쪽 봐. 오른발. 승현 왼쪽 봐. 주영 오른쪽 눌러. 어. 눌러 눌러 눌러.
오늘 가슴 운동 좀 더 하면 돼. 어깨 어깨. 사레레 좀 해, 사레레.
사레레.
왼발 닫고 가. 오른발. 왼발. 가줘야 돼. 갈 거 가야 돼. 기다릴게. 가야 돼 가야 돼. 승현 가줘. 지금 가야 돼. 지금 가야 돼.
어, 형 대시. 야, 야, 야. 오, 괜찮아, 오늘 괜찮아. 인형이 형 축구 안 차요?
어, 저 무릎 아프지.
오른발 세준아. 오른발. 왼발 잡았어. 현우야 던질 거면 딱 줘. 좀 올리 한 발 올리. 오른발. 왼발 왼발. 오케이.
차, 차, 발로 차.
오른발.
야, 출발! 와, 씨. 근데
뒤에.
그 화보비 있잖아요. 화보비.
무비?
그 사람들이랑 상록 사람들 다
히히.
근데 아는 사람들.
야, 서로 별로 안 좋아해.
지, 지, 지. 예? 안 좋아해요? 그게 티오피잖아요.
티오피가 다가 아니고 티오피가 몇 명만 그런 거고.
네.
어, 어, 어떻게 보면 주축이 기득이 형하고 인용이 형은 티오피 아니잖아.
사삼이야. 사삼이야. 쉽게 가야 돼.
어, 티오피 가운데 시작한 사람 존나
와.
흥이.
그거 풋살 안 하고.
유후! 나? 아, 나.
아, 그거, 그거 진짜 잘할 것 같은데.
의자야. 왼쪽으로 갈까? 오른쪽으로 갈까?
돌아. 아, 씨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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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현아 뒤에 봐. 수비 봐 수비.
우와, 잘 잡았다.
오.
또로롱.
아 왜? 왼발 다 돌아. 내리지 말자. 안, 안, 왼발, 계속 왼발.
봐줘줘요.
왼발?
왼발, 왼발.
오유. <laughs>
세준아 생겨.
넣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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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라 넣자 요 넣자요.
와 저거 박제 저거 박제.
아, 안돼 제발.
아 주인 good.
Good 패스 good 패스 nice.
승희 볼 바라봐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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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맞아 맞을게. 뒤에 뒤에 뒤에. 또 그래 또 그래. 다시. 안에 왼발 쭉 왼발. 하나 앞에. 올라가. 올라가. 접근하지 말고 그냥 지금 지나가. 오른발.
가야 돼 가야 돼.
괜찮아. 출발 출발 출발. 세준 뛰어. 세준 뛰어. 사람 많이 가 사람 많이 가 도요.
와!
승희 그대로. 승희 바꾸자.
세상에나.
세준아 오른쪽 빠져.
아씨.
페이크.
왼발.
슈팅.
돌아 돌아. 세이 나가 세이 나 세이 나. 간다. 파 파 파.
음.
와 진짜.
꼬꼬 고마워. <laughs> 빵.
나 한 번. 왼발 갖고. 없어 없어. 한 명.
저런 패스 내한테 줘야지.
돌아. 간다 간다. 가자. 지금 지금. 야, 그렇지. 에이 저기서.
아니 나온 거 다시.
병주야 치자 병주야 치자. 쳐도 되겠다. 들어온다.
회장 중간 회장 중간.
와, 큰일 날 뻔했다.
그렇지.
에에이.
아, 현우 하나 하자.
하나 하자.
원우 박혀야지. 원우 박혀야지, 파포.
왕! 잉! 아깝다.
지훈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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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훈만.
아이고예.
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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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려.
까비요.
에이, 분명히 쉬운 거 이런 거.
떼굴떼굴.
어, 나 있는데.
자자자자자자자자. 마시라 마시라.
쭉.
와. 이렇게 잡으면 이기는 거잖아.
좋됐다 이거.
가, 가.
주고 벌려 승리 쪽. 오케이.
아, 이거 못 넣는다고?
에헤이.
미안, 미안, 미안.
어디 갔지 공? 아, 여기 있다.
불러도 되겠다.
정신 너무 공이 사라지네.
왼발이다 진짜.
뭐다다다다.
잡아야 돼.
어? 넘어갔나?
화이팅 화이팅.
승훈아 가운데 있다.
오.
해결.
와. No no.
괜찮은 거 같은데? 김현호 괜찮은 거 같은데 때려라.
뭐 물 마셔. 쉬다가? 지금 먹으면 토해?
왼발 왼발. 밟는다.
엘렁이네 엘렁.
뒤에 하나 있어. 뒤에 하나 있어.
이 기술의 이름은 엘렁 기술.
뭐 보내 뭐야?
가자. 우와 우와 우와. 근데 못 넣었지?
영혼 붙여. 영혼 영혼 영혼. 영혼.
예, 멘투.
영호 사이드 있다. 아, 천천히 천천히.
큰일 난다, 큰일 난다.
어, 어. 쭉쭉쭉 가! 쭉 가! 놔둔다. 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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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.
가자, 가자, 가자.
아이.
해결.
아니 템포를 왜 우리가 죽여?
All my at that tempo. 딴딴딴딴.
앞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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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이트 타이트 타이트.
큰일 났다. 다행이다.
가 가 가 가.
맞았다.
몸에 힘이 들어.
됐지.
됐어.
십오 분 되면 꺼야 되는 거지.
몇 분이야?
일 분 남았다. 일 분 삼십 초.
십오 분 되면 그냥 얘기해주나. 재밌어. 그냥 그저 그렇지.
응. 어.
<laughs>
이제 그저 그래졌어.
처음엔.
처음에 흥미진진했어. 어이구야. 가자, 가자.
어, 완전.
넣어라, 넣어라. 차라, 차라. 요리 갈까, 저리 갈까?
오늘 스토리 올렸잖아.
어.
자, 진짜 오늘 장갑 하나 한 여섯 개 받았.
<laughs> 눈 안 돼.
어.
<laughs>
이 형, 이 형도 물어봤어.
아, 진짜?
아, 퓨어 플레이 퓨어 플레이.
어?
십오 분 됐지?
아니?
간다 간다 간다.
이십 초 남았어. 마지막 게임. 넣고 끝내자.
쉬었다 할게요.
우와!
쉬었다 할게요.
넣은 거야?
쉬었다 할게요.
무시한다, 무시. 오십오, 오십육, 끝!
꺼.
끝! 컷.